여름 휴가로 몰디브 포시즌스를 다녀왔는데요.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항 도착하면 포시즌스 직원이 에스코트 해줍니다. 몰디브 공항에 도착해서 수상 비행기를 타고 포시즌스 리조트로 다시 이동해야 합니다. 포시즌스는 전용 비행기를 제공해줘서 넓고 편한 좌석에서 갈 수 있었어요. 저기 노란색 비행기 보이시죠? 몰디브 수상 비행기 탈 때는 꼭 창가 쪽에 앉으세요. 비행기 날아가면서 보는 몰디브 전경은 또 다른 느낌입니다. 리조트 근처에 착륙하고 보트 타고 조금만 더 가면 드디어 리조트에 도착합니다. Welcome 코코아티. 우선 섬을 한 바퀴 구경시켜줘요. 이제 영어 설명으로 대충 여기서 키즈 클럽이 운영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비치빌라에서 2박을 하게 되었는데요. 비치빌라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치빌라입니다. 매우 넓습니다. 그리고 가오리 모양의 웰컴 문구. 수영장이 정말 넓어요. 그리고 깊어요. 10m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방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방도 정말 넓고 쾌적합니다. 비치빌라는 수영장과 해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걸어 나가면 바다를 볼 수 있어요. 길에는 꽃게, 도마뱀, 심지어 박쥐도 날아다녔어요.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으니 발 조심하셔야 합니다. 몰디브 시그니처인 에메랄드 바다. 실제로 보면 너무 이쁘답니다. 내가 몰디브 왔구나 실감하는 풍경입니다. 그네를 좋아하는 울아기. 저녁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라이브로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스노클링을 했는데요. 바다 앞에 깊숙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렇게 물고기들을 볼 수 있어요. 깊게 들어갈수록 이쁜 물고기가 많았지만 혹시 위험할까봐 들어가진 않았어요.
섬 구경을 조금 더 해봅니다. 보통 자전거를 타고 이동해요. 자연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공기가 너무 좋고요. 향도 좋아요. 거북이 밥주기 체험도 있습니다. 포시즌스에서 이렇게 아픈 거북이들을 구조해서 키우고 회복시킨 다음에 자연으로 돌려보낸다고 합니다. 자세히 보면 대부분 다친 거북이들이에요. 키즈클럽에서 물고기 밥주기 체험도 매일 진행합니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다음날 저녁 식사, 풍경이 너무 이쁩니다. 음식도 맛있었고요. 밤에 이동하는데 밤에는 또 색다른 분위기예요. 색다른 향도 나고요. 포시즌스 몰디브는 특이하게 섬의 향까지 관리를 하더라고요. 지금은 상어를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매일 10시 상어 밥주기 체험이 있어요. 와, 이만큼 많은 상어는 다시 볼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장관입니다, 정말. 상어와 물고기들 좀 섞여 있어요. 워터빌라로 이사왔습니다. 워터빌라도 너무 넓고 좋네요. 어디서 찍어도 대충 찍어도 인생샷이 나옵니다. 수영장이 너무 이쁘고요. 바다색이 투명 그 자체입니다. 포시즌스는 고객이 건강하게 재방문하는 것을 철학으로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시즌스 아유라마라는 치유센터에서 의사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여튼 이런 전문가가 저희 체질을 분석해줬어요. 여기는 테니스장입니다. 이런 곳에서 테니스 레슨을 받을 수 있다니 정말 좋았습니다. 나이지리아 테니스 선수 출신 존이 직접 레슨을 해줬어요. 제 실력에 맞춰서 레슨을 해줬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비가 오네요. 제가 총 몰디브에서 9박을 있었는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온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대부분 비는 안 왔고 잠깐만 오다 말아서 우기임에도 불구하고 생활하는데 별 문제는 없었어요. 일요일에는 이렇게 파티도 합니다. 한국인이 저희 가족밖에 없었어요. 한국인이 이렇게 없는 리조트도 오랜만이네요. 다음날 스노클링을 했는데 물 맑은 거 보이시죠? 정말 맑습니다.
포시즌스는 떠날 때 직원들이 이렇게 배웅을 해줍니다. 짐이 많았지만 포시즌스 직원이 처음부터 끝까지 에스코트를 해줍니다. 자, 또다시 전용 비행기를 타고 몰디브 공항으로 이동을 합니다. 포시즌스 몰디브 란다기라바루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갔던 호텔 중에 가장 비쌉니다. 그런데 그만큼 가장 좋았던 호텔입니다. 음식도 맛있었고요. 수중 환경도 좋았습니다. 시설도 좋고 뭔가 흠을 잡으려 해도 흠잡기가 어려웠어요. 다만 단점은 비행시간이 너무 길었어요. 저희가 새벽에 출발해서 밤에 도착하는 일정이었습니다. 부산에서 가려면 싱가포르 항공을 이용해서 부산, 싱가포르, 싱가포르에서 몰디브 가는 게 최단 경로입니다. 이동 시간으로만 하루가 그냥 지나가요. 포시즌스 몰디브 란다기라바루는 유네스코 해양보호구역에 있어서 자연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염되지 않은 자연이 인간에게 주는 감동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들었어요. 몰디브 리조트 고민 정말 많이 하시는데 가격 상관없이 나는 좋은 곳을 가고 싶다 라고 한다면 그냥 포시즌스 란다기라바루 선택하시면 후회 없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포시즌스 몰디브에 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만든 것이라서 부족한 부분도 많을 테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